자, 72번. 자, 72번에서는 봐봅시다. 어디가 잘못된가? 여기는 is로 바꿔줘야겠네. 자, in the field of economic, 경제학의 영역에서는 one of the key principle, 주요한 원리들 중에 하나는 is the law of supply and demand, 수요와 공급의 법칙입니다. 자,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말합니다. that절이라고. The price of a product or service is determined, 상품 혹은 서비스의 가격은 결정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By the quantity of that product or service. 여기에 that은 지시 형용사 that이에요. 그 상품과 서비스의 양에 의해서 that is available. 그래서 사용 가능한 상품과 서비스의 양에 의해 결정된대요. 그리고 and 나오지? 이거는 A and B야. 해석해 보니까. 그리고 그것에 대한, 여기서 그것은 상품 혹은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들의 욕구에 의하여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이 많아 가격이 오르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or를 넣었지. 그러면 지금 A or B인데 이거는 여기 둘 중 여기에서 가까운 쪽, 얘랑 가까운 쪽은 서비스니까 얘한테 맞춘다라는 개념인데 둘 다 단수잖아. Or가 들어가 있고 이쪽도 단수, 이쪽도 단수. 그러니까 당연히 단수 취급 들어가야죠.